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중부경찰서 에이아이 학교전담경찰관입니다. 디지털 성범죄 딥페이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딥페이크란 특정 인물의 얼굴 등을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 특정 영상, 사진에 합성한 편집물로 기존에 있던 인물의 얼굴이나 특정한 부위를 영화의 씨지처럼 합성한 영상 편집물을 말합니다. 허위 영상물은 명백한 성범죄입니다. 성적인 영상의 유명인이나 친구, 선생님 등을 합성하여 허위 영상물을 만드는 범죄 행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터넷상의 장난이 아닌 분명한 범죄 행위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성폭력처벌법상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중범죄입니다. 허위 영상물은 성착취물입니다. 특히 친구를 대상으로 딥페이크 영상, 사진 등을 만들었다면 청소년 성보호법상 성착취물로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고 있습니다. 이는 형법상 살인죄와 유사한 법정형입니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허위의 영상 사진의 제작 의뢰, 상대방이 제작하는 즉시 함께 처벌될 수 있습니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허위의 영상, 사진의 판매, 배포, 구입은 어떤 행동이 처벌을 받게 될까요? 청소년 성보호법 제십일 조에 따라 아래와 같이 처벌됩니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허위의 영상, 사진의 소지, 시청도 모두 처벌됩니다. 성적인 사진이 아니더라도 타인의 동의 없이 사진이나 목소리를 이용하여 허위의 영상, 사진을 만드는 것은 명예훼손 등 법적 책임이 따릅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동의 없이 개인의 이름, 연락처, 학교 등을 알리는 것도 관련 법령에 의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허위 영상물 관련 범죄 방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 허위의 영상, 사진을 만들거나 다른 사람에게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이 딥페이크 영상, 사진을 보낸다면 절대 클릭하지 않습니다. 셋째, 딥페이크 영상을 발견하였거나 피해를 겪었다면 즉시 일일이, 일일칠에 신고합니다. 넷째, 사진, 전화번호 등 개인의 정보는 소중하게 다룹니다. 마지막으로 도움받을 수 있는 기관을 안내드립니다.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상담과 경찰청을 통한 상담도 가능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상으로 디지털 성범죄 딥페이크 범죄 예방 교육을 마치겠습니다.